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주라기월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더 게임? 처음 하는 거라 여러분들 댓글로 남겨줘서 저도 아, 조금 압니다. 이 공룡 게임 고수들도 있다는데 저 잘해서 저도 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공룡은 조금 알아요. 우와. 빨리 되라, 빨리 되라, 시청자 여러분들 말한다. 빨리 되라, 빨리 돼. 어, 내 말이 잘 들었어. 빨리 돼! 빨리! 더 빨리! 빨리! 왜 이렇게 느려, 속도가? 그래서 운전 매너가 없어. <laughs> 빨리 이거라. 빨리 손님을 누르래요. 빨리 이거라. 빨리 빨리 대라. 빨리 대라. 빨리 대라. 빨리 빨리 대라. 빨리 대, 빨리!
어, 한참 돌아.
빨리 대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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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왜 이렇게 안 돼, 이거. 아, 빨리 빨리. 빨리 돼. 아, 왜 이렇게 안 돼. 모르났나? 조용히. 아, 제발로. 빨리 돼.
어, 참.
빨리 돼, 빨리. 시청자 여러분들, 할수 있단 말이야, 빨리 돼. 어? 어, 우리는. 아, 진짜. 나가봅시다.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될 거야. 세상에 안 되는 게 어딨어.
세상에 안 되는 게 없지.
아, 다시 처음부터 해. 그럼 이거 보고 있읍시다. 이거 하고 들어가서 이거. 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콜. 이거 뭔지 알아? 인도미무스. 오. 오, 티라노사우루스. 프테라노돈. 마중가사우루스. 오. 다시. 아, 너무. 와. 뭐, 전설이야, 그래. 와우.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룡게임. 잠깐, 다시 처음부터네! 다시 처음부터다. 또 오류인가? 아니네. 아, 다 됐나? 그냥 되나? 어, 이거 아직 오류 안 났습니다. 오류, 아, 오류 한 번만 나지 말자. 나 방송 터져. 아, 녹화 중에. 녹화 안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녹화한다면 이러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엄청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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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제가 이 편을 해드릴까요? 아, 네. 그럼 이 편 올려드리겠습니다.